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거래 맨땅 팔라딘을 키울 건데 래더 11기 횃불용을 좀 만들어야 되거든요. 노거래 맨땅으로 키울 겁니다. 땅 팔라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 만들 때 ladder 눌러야 돼요. 요거를 눌러야 ladder로 만들어집니다. 제가 또 팔라딘 아이템이 많긴 하지만 강의 영상 또 올려달라 하시는 분들 많아서 일단 힘은 41에서 아이템 낄 만큼, 민첩은 35에서 아이템 낄 만큼, 나머지 활력 찍으시면 되고, 그리고 노멀 스킬 트리는 신성한 불꽃이랑 열의를 쓸 거예요. 요런 식으로 찍으면 됩니다. 이것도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백작에서 먹어야 되는 룬은 이소뚜껑 랄룬 2개 화염정 올려주죠. 이속갑옷 자맹 타레드, 그리고 이소프레일의 강철 만들어서 요거를 쓸 건데 엘룬이 좀 안 나오긴 합니다. 티르 L. 그리고 삼솥 무기 용병도 만들어주면 좋은데 아이들은 엘룬 에드룬이거든요. 나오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레벨 찍고 민첩하고 힘부터 좀 주고 2레벨은 위세 찍은 다음에 여기다가 오라 놔두면 되거든요. 이러면 데미지 증가합니다. 불타는 시체까지. 일단 Den of Evil quest 완료하면은 3레벨 정도 되죠. 아카라한테 말 걸면은 스킬 포인트 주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세 하나, 희생 하나, 강타 하나 찍고 그 다음에 화염저항 찍으면서 6레벨에 공격오라의 신성한 불꽃 있거든요. 요거를 찍을 겁니다.
단이 그대를 환영하오.
아이템들은 좀 팔아주고, 벨트 끼면은 물약을 2칸까지 넣을 수 있죠. 요거 잘 나왔고, 그리고 스태미너 포션 중복해서 먹어도 적용되니까 이런 식으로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요거 scepter 사주시면 좋아요. 아카라가 파는데 비싼 거 살 필요 없거든요. 409원짜리 요런 거 그냥 아무거나 해가지고 딴 걸로 껴주시면은 데미지가 셉니다. 6레벨 찍었고요. 6레벨부터는 위세가 아니라 신성한 불꽃 요거를 찍어서 오라를 켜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근처 몹들 화염 데미지 주면서 물리 데미지도 화염으로 상승하거든요. 오늘의 첫 번째 백작 왔습니다. 노멀 백작을 랄룬까지 드랍하는데 0개에서 4개가 드랍 되거든요. 지금은 레벨 좀 낮게 와가지고 생각보다 세네요. 일단 엘룬이 처음에 딱 나와주면 좋겠는데 백자가 가능할까? 랄룬 아이들은? 오, 랄룬 그래도 잘 나왔고요. 제일 높은 룬 나왔네? 와, 뭐야, 들어오자마자 궁수가 이렇게 많다고? 초반에는 궁수가 워낙 세가지고 이런 거 무시해야 돼요. 다 잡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오늘의 두 번째 백작이죠. 엘룬 제발. 오, 티르는 나왔고, 이러면 엘룬하고 탈 에드 먹으면 되죠. 그리고 이제 8레벨 찍었는데 8레벨에는 기드한테 gamble로 3줄 벨트를 살 수 있어요. 새로 고침 누르다 보면 1100원짜리 벨트 나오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바꿔주면은 물약을 3칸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망송님 스탯 하나당 피가 얼마나 늘어날까요? 그거 캐릭터마다 다릅니다. 바바리안하고 팔라딘하고 뭐 소서리스하고 그 마력이랑 활력 찍을 때마다 늘어나는 그게 다르거든요. 이제 레벨이 좀 올라가서 데미지가 좀 많이 세졌죠? 이번에야말로 엘룬에나 탈 에드랑 엘룬. 에드는 나왔는데 랄도 나왔네? 12레벨. 이제 어떻게 찍을 거냐면 스킬을 이게 신성한 불꽃 계속 찍다가 10레벨까지 11레벨에 스킬 포인트 아낀 다음에 12레벨에 열이랑 돌진을 찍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부터는 평타가 아니라 열의를 사용할 거고, 그리고 이제 돌진도 이런 식으로 shift 누르면은 바닥 클릭해가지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탈룬하고 엘룬이 나와야 되는데. 와, 탈룬하고 엘룬? 야, 이러면은 룬 다 모았죠? 한 5판 돌았는데 12레벨에 딱 모은 거면 진짜 잘 나온 거예요. 자, 랄랄, 탈에드, 그 다음에 티르, 엘룬까지. 그리고 이소 뚜껑, 그 이속 갑옷이나 여기에 루비 박으면 생명력하고 사파이어 박으면 마나가 있거든요. 루비 일단 두 개를 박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생명력이 오르죠? 반지? 매찬 10짜리? 여러분들 매찬 10의 기적을 믿으시나요? 헤비부츠 레어? 좋은 거 나와주나? 이것도 이제 매찬 10 때문에 먹은 거죠? 원래는 노멀, 와, 10달려 나왔다. 번개저항 17까지. 이게 바로 10? 그 매찬의 힘. 바로 바꿔주겠습니다. 노멀 안다까지 왔습니다. 안다는 화염저항 낮아가지고 신성한 불꽃이랑 열이 그냥 패면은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죠. 체인 글러브네? 이거 밀쳐내기 있긴 한데 일단 뭐 쓸 거 없으니까 잠깐 쓸까요?
내 일은 끝났다.
이제 액트2에 오면은 액트2 파라가 이소프레일 팔거든요? 요거를 산 다음에 아까 먹어놨던 티르 엘룬, 티르 엘룬 이러면 강철이 완성됩니다. 13레벨에 쓸 수 있는데 여기에 공격 속도랑 좀 여러가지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버리고 요거를 쓸 거고, 방패도 팔아요. 얘가 이소 뚜껑, 이소 갑옷, 뭐 삼속 방패 요런 거 팔죠? 요거에다가 토파즈 박으면 번개저항 있고 다이아몬드 박으면 올레지가 있거든요. 요렇게 박아서 레지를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재료 아이템 안 나오면은 이렇게 마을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아이템 리셋 됩니다. 이런 식으로 노가다에서 구해주시면 돼요.
돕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소 뚜껑도 나왔네? 그럼 여기다가 아까 처음에 주었던 루비하고 사파이어도 또 박아줄게요. 장갑에 있는 밀쳐내기가 오히려 굳은 것 같다고요? 요거 나중에 빼려고 합니다. 몹을 밀쳐내니까 열이가 잘 안 맞는 것 같아. 일단 라다먼트 찾았는데 normal, light, hell 전부 깨야 돼요. 얘 잡으면 1스킬 포인트 주거든요.
라다먼트 잡고 기술책 먹어주고, 스킬은 열의를 4개까지 찍으면은 5회 적중이라서 일단 4개까지 주고, 그리고 다음부터는 다시 신성한 불꽃 요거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망자의 전당 3층에서 큐브까지 찾았네요. 이제 목걸이랑 지팡이만 구하면 되겠죠. 레벨업 17레벨이네. 이러면은 이제 자맹을 쓸 수 있습니다. 신성한 불꽃 찍어주고, 이거 노멀 이속 갑옷에 그 매직이나 레어는 안 돼요. 루너드 무조건 노멀, 칼룬, 애드 이렇게 막으면은 이동속도, 시전속도가 있죠. 17레벨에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맨땅 팔라딘 질딘이 좋냐고요? 노멀은 요게 좋아요. 신성한 불꽃이랑 열이 사용해갖고 이거를 쓰고, 나이트부터는 해머를 쓸 겁니다. 왕들의 지팡이 구해주고. Ethereal 방어구 계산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노멀에서 1.5배 곱하면 돼요. 만약에 노멀 갑옷이 방어력 100까지 나온다. 그러면 에테로 나왔을 때 150까지 나옵니다. 최대. 목걸이까지 구했습니다. 합쳐주고 비전의 성역으로 한번 가볼까요?
악에 의해 사그라지지 않는다.
약간 운이 안 좋게 비전의 성역 네 번째 만에 찾았네요. 내가 이럴 줄 알았어. 호라돈의 일지 클릭하고 신비한 술사까지. 여기 탈라샤 무덤은 길 찾는 방법이 있는데 원에 나왔죠? 요런식으로 문양이 고정돼서 나오니까 9시로 가면 됩니다. 듀리엘 지팡이를 딱 넣어주고요. 이제 듀리엘 잡기 전에 용병을 사는 게 좋습니다. 레이저한테 가가지고 축복받은 조준이 어뢰를 올려줘서 요거를 쓰는 게 좋거든요. 조준. 그리고 활력 포션을 용병한테 줄 수 있는데 Shift 1, 2, 3, 4 누르면은 용병한테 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이소 갑옷이랑 뚜껑이랑 무기 요런 거 좀 주워놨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미리미리 주워놓으면 좀 좋아요. 그리고 해동 포션을 먹으면 냉기 저항이 오르는데 나 2개 먹고 이러면 냉기 저항이 오르죠?
환영하네.
그 다음에 용병도 2개 정도 주고, 용병 Shift 1, 2, 3, 4로 활력 포션 물약 주면서 한번 잡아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을 잡고 있나. 나를 때리지 말고 용병을 때리지 않을래? 됐다. 이런 식으로 용병이 맞을 때마다 활력 포션을 먹어주면 듀리엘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히 팔라딘이 맨 땅이 좀 쉬워요. 노멀도 쉽고 나이트도 쉽고 헬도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환영하오.
여기 제르인 말 걸고 할렘 들어간 다음에 포탈 열면은 메시프 바로 앞에 있거든요. 요렇게 하면은 좀 더 빠르게 액트 3으로 갈 수 있습니다.
박제는 잘 가시고.
여기 액트 3부터는 화염 데미지가 엄청 아픈데 19레벨에 랄랄을 쓸 수 있거든요. 이소 뚜껑에다가 랄랄 받고 화염 저항 챙겨주면은 든든합니다. 약탈자 밀림에서 비드빈 퀘스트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갖다 주면은 레어 링 주는데 지금 좀 좋은 게 없어서 레지 높은 거 제발.
이 단독은 악의 심장을
독저항 10밖에 없네. 그래도 어뢰가 77이 있는데요? 명중률 잘 나왔는데? 매찬 10짜리는 그대로 끼고 어뢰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은 나오긴 했다. 이러면은 용병 무기도 만들 수 있는데. 액트2 파라가 3손 무기 팔거든요? 요런식으로 노멀로 산 다음에 나왔으니까 만들어 줍시다. 아이드룬, 엘룬, 에드룬. 이러면 아기가 완성되는데 여러가지 좀 옵션이 있죠? 요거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이거 왠지 삼손일 것 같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거 꼭 상점 노가다에서 사면은 바닥에 떨어지더라. 서클릿 레어? 공격오라 1스킬. 와, 너무 아까. 오, 라읍 붙어있네? 이러면은 용병 줄까요? 라읍도 괜찮거든요? 번개 피해까지 어뢰에다가. 여기 쿠라스트 시장은 허물어진 사원이라고 있거든요. 쿠라스트 시장에 한시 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사원, 여기 들어가면 라메센 퀘스트를 깰 수 있습니다. 그거 깨면 5포인트 주기 때문에 이것도 normal night hell 전부 깨셔야 돼요. 와, 이속갑옷에 독저항 생명력 페이? 요것도 용병 줄까? 잘 나왔는데요? 보석은 지금 루비랑 하급 루비랑 이렇게 있으니까 생명력 올려줘서 생명력 40에 독저항 23까지 훌륭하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노멀 트라빈 칼은 별거 없습니다. 뚜껑에 랄랄작을 했기 때문에 이 평타가 약간 따갑긴 하지만 화염 데미지는 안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레벨업 할 때 이제 힘을 60까지 찍을 거예요. 나중에 60 찍으면은 4줄 벨트를 쓸 수 있습니다. 용병 물약 주면서 천천히 메피스토도 잡아주면 어렵지 않죠.
감사합니다.
메피스토 잡고 나서 노멀 트라빈 칼에서 24레벨까지 찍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노가다 하면서 얘가 텔포봉을 팔아요. 여기 보시면 1레벨 순간이동 충전을 팔거든요. 요거를 좀 사주신 다음에 24레벨부터 텔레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데 솔직히 수리비가 비싸가지고 저거 일단 가지고 있는 게 좋긴 합니다. 와, 레어 반지, 아니 유니크 반지구나. 역시 매찬은 위대하다. 뭐가 나올지. 나겔링 매찬 더 올리라고 나왔구나. 드디어 24레벨 찍었네요. 힘 60까지 찍어주고 그 다음에 신성한 불꽃 찍어주고, 힘 60 찍었으면 할부가 4줄 요거 팔아요. 번개저항, 오, 잘 나왔다. 페이세. 이게 이제 힘 60짜리 4줄 벨트거든요. 바꿔주면은 물약 4개까지 넣을 수 있죠.
절망의 평원의 이주알이 메피스토보다 훨씬 단단한데요? 이 친구 데미지가 288인데 엄청 잘 버티네. 이것도 이제 normal night hell 다 깨야 돼요. 2 스킬 포인트 주거든요. 아이템에 소켓이 뚫려 나온 거는 다시는 못 뚫나요? 못 뚫어요. 한번 소켓이 결정난 거는 그걸로 끝입니다. 팔라딘 키우다가 고급룬 먹으면은 버그 아닌가요? 근데 꼭 부캐리 키우다가 한두 개씩 먹던데? 저번 시즌에도 팔라딘 키우다가 조덜링 먹지 않았습니까? 팔라딘이 뭔가 아이템을 한두 개씩 물어오는 게, 근데 얘가 먹으면 소서리스가 항상 뺏어가요. 큰일은 팔라딘이 한다. 보여줘 팔라딘아, 너의 힘을. 와, 뭐야? 아니 노멀 카생에서 솔로 나왔는데? 요거는 나중에 전승이나 통찰 만들 때 사용하죠. 아니 뭐냐 이거? 용병 죽었다. 잠깐만, 얘가 좀 셉니다. 첫 번째 뭐 불 쏘는 게 화염저항을 다 맞춰도 데미지가 좀 세가지고 물약 먹으면서 이렇게 컨트롤 해주셔야 돼요. 이제 디아블로를 잡아볼 건데, 이 디아블로가 입에서 번개 뽑는 게 좀 많이 아프거든요? 그거는 약간 좀 모션을 보고 물약을 잘 먹어줘야 돼요. 다 맞으면은 살짝 요거 야야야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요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노멀 디아가 좀 많이 센 편이에요. 그래도 활력 포션 먹으면서 번개 저항이 좀 제가 높아가지고 맞을만 하네요. 번개 저항 으뜸이었네. 여기 액트 5부터는 25레벨 찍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경험치 페널티가 없거든요. 병사가 여기 있었네요. 여기를 안 봐가지고 혹한의 고산지 전부 다 매핑을 해버렸구만. 혹한의 고산지에서 병사 구출하면은 룬을 주거든요. 자, 칼케크한테 말 건 다음에 오르트룬, 랄룬, 탈룬을 줍니다. 이거 잘 박아야 돼요. 랄룬, 오르트, 탈이에요. 8번, 9번, 7번. 삼속 방패에다가 만들면은 올레지 방패가 만들어지거든요. 랄룬, 오르트, 탈. 모데인의 서약 올레지 엄청 높은데 이걸 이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얼어붙은 강에 안냐 퀘스트 깨면은 올레지 10을 주거든요. 이것도 normal, night, hell 전부 깨야 됩니다. 안냐 구하고 말라한테 말 걸면은 요거 먹어주시면 돼요.
만나서 반갑네.
엘리드루 맨땅 팔라나 소서에 비하면 어떤가요? 엘리드루는 쉬워요. 그 이원소가 냉기랑 물리라서 헬도 쉽습니다. 근데 클리어하고 나서 엔드 세팅 했을 때 이게 효율이 별로 안 나와서 사람들이 잘 안 하는 거지, 맨땅으로 클리어만 하실 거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노멀 삼바바는 별거 없습니다. 이게 나이트랑 노멀은 삼바바가 되게 약하고 헬이 좀 강한 편이라서 여기는 그냥 물약 먹고 패시면 돼요. 여기 바알 네 번째 쫄몹까지는 물약 먹으면서 잡을만한데 다섯 번째 쫄몹은 좀 잡기 어렵거든요. 돌리몹이. 그래가지고 스킵하는 게 낫습니다. 여기 파수의 하수인들 맵 밖으로 꺼내면은 이런 식으로 스킵 가능하거든요.
약간 바알이 분신 소환하고 왔다갔다 거리면 힘든데 멍청한 바알이 걸려가지고 좀 손쉽게 깼네요.
발,
자, 일단 레벨은 29레벨이고 힘은 60, 그 다음에 민첩 35, 나머지 활력 찍었습니다.
필멸자의 세계를 더럽힐 수 없을 거다.
열이 데미지는 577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무기는 강철, 뚜껑 랄랄, 방패 고대인의 서약, 목걸이 독저항, 갑옷은 자맹, 그리고 장갑 레지, 벨트 레지, 신발 레지, 그 다음에 어레링 하나랑 나겔링 하나 쓰고 있어요. 스완 무기는 순간이동봉, 그 다음에 번개 피해랑 독저항 쓰고 있습니다. 용병 무기는 아기, 뚜껑 라흡, 그 다음 레지 갑옷, 수국받은 조준 쓰고 있고, 스킬 트리는 전투기술에서 돌진 하나 찍고 열이 4개까지 찍었습니다. 공격 오라는 신성화 불꽃 마스터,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화염저항이 시너지거든요. 나머지는 화염저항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거래 맨땅 팔라딘 일단 노멀까지 클리어했고, 내일은 한번 나이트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다시 보기 필요하신 분들은 남겨놓을 테니까 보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